딴딴. 자, 오늘도가 아니, 왜 이래? 피통 왜 이래? 아, 자동 저장을 안 불러오고 내가 그냥 일반 저장을 불러왔나 보다. 깜짝 놀랐네. 자, 30원 들어왔고요. 띵동. 좋은 아침이네. 아침부터 미안하네만 긴히 부탁할 것이 있어. 뭐죠? 요즘 점점 마을에 활기가 도는 것 같지 않은가? 글쎄요. 그다지? 이렇게 계속 열심히 노력하면 더 좋은 마을이 될 거라 생각하네. 하지만 나 혼자 힘으론 힘들어. 그러니 자네도 올리브타운의 한 주민으로서 도와줬으면 하네. 나 근데 좀 외지인 취급당하는 느낌이었는데. 어떡하지? 점점점. 고맙네. 역시 그 사람의 손주다워. 든든하구먼. 든든하구먼. 마을이 발전하면 자네 마음에 드는 가게도 늘 걸세. 아니, 늘지도 몰라. 아직 계획 중이라 확언은 못하지만 그래도 절대 손해는 아닐 거야. 그흠. 그래서 말인데 지금 계획 중인 내용은 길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일세. 마을이 깨끗하면 관광객도 만족해서 분명 다시 찾아올 거야. 근데 그럴 것 같긴 해. 자세한 건 시청 게시판에 올려놓을 테니 잊지 말고 확인해주게. 마을 주민의 의뢰. 함께 마을을 발전시켜 가자고. 잘 부탁하네. 오케이. 근데 뭐 길 깨끗한 게 어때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맑고 내일 비 오고 모레는 맑은 날이네. 오케이. 엥? 아, 맞아. 다리 해놨었지? 와, 하루만에 이게 완공이 되네. 나이젤 굉장하구만. 일단 오케이. 자, 새로운 땅으로. 오! 순무 다 자랐다. 예. 5개, 6개, 7, 8, 9, 10, 14개네. 오케이. 자, 그러면 저 빈 공간에 심을 씨앗을 사와야 되니까 일단 물은 이따 한꺼번에 주는 걸로 합시다. 닥스훈트 잘 잤어? 제 이름 진짜 기똥차게 지은 것 같다니까? 자, 계란 나왔고요. 계란이나 달걀이나.
연못 퍼내기. 아, 퍼낼 수가 있나 보지? 와, 여기 사육장이 하나 더 있고 여기 소가 있네. 오. 아, 근데 얘는 여태 뭐 먹고 살았대? 파손된 버섯 원목, 점토, 부드러운 풀, 표고버섯? 아니, 그러면은 목장이 방치된 지 얼마나 된 거야? 소는 쟤는 여태 뭘 먹고 어떻게 살아온 거야? 처음 보는 빨간 돌이고요. 오, 암염. 히말라야 소금 같은 그런 거죠? 어림도 없다! 암! <laughs> 암염. 암! 아, 꽉 찼나 보네. 아, 인벤을 빨리 좀 늘려야겠는데? 3,000원이 당장 나오는 건 아니라 일단 얘를 길들일 장소가 없기 때문에 놔둡시다. 순무를 팔고 세이지, 암염, 버섯 일단 다 팝시다. 3,400원. 오, 그럼 내일은 가방 살 수 있겠는데? 달맞이 풀. 일단 여기 탐방을 좀 합시다. 조개, 어? 얘 뭐야? 라눈쿨루스. 굴. 굴단 생각이 나네 갑자기. 굴단 아십니까 혹시? 하스스톤이나 와우 하셨으면 아실 것 같은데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두 개 다 그렇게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아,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나 보지? 저는 저거 보면은 파라노말 액티비티 생각나. 파라노말 액티비티 영화 혹시 보셨나요? 그러니까 뭔가 해외 공포 영화인데 폴터가이스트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현상을 무서워하는 그런 영화야. 근데 참 영화, 해외 공포 영화 특히 보다 보면은, 아, 여기 또 뭐 갈 수 있는 데가 있네. 재료, 와, 2만 골드? 재료는 뭐가 들어가나? 은괴, 모르타르, 와우. 저기 뭐 처음 보는 재료 같은 게 있죠? 꽃도 있고. 어? 양도 있어. 아, 양이 아니네? 알파카네. 말도 있고. 일단은 오케이. 맵이 생각보다 넓은데? 어, 광산도 있어.
헐, 철이 막고 있네 여기는. 뭔가 딱 느낌이 등급이 높은 광산인데? 방해꾼. 망치로 때려서 혼내주면 아이템을 떨어뜨리고 도망갑니다. 오호. 접촉하면 체력이 줄어든다고? 아, 방금 뭐 튀어나오려고 했었는데? 철광석. 오, 은광석. 오. 엥. 아. 썩은 물체. 뭐야 대체. <laughs> 아, 아이템을 준다면서요. 가방이 가득 찼습니다. 뭘 버려야 되지? 돌멩이 버리자. 어떻게 버리는 거야? 버리는 거 어떻게 했었죠? 뭔가 떴었는데, 뭐 바닥에 버리기. 어라. 엥? 아! 아! 한 층만 올라가게 해줘. <laughs> 아, 억울해. 인벤 비우고 다시 와야겠다. 이상하다. 땅에 두기. 그래. 이게 아까 왜 안 떴지? 일단은 인벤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을 최우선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자. 썩은 물체 0골드인데? 박물관에 가져가면 감정받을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일단 씨앗도 사고 박물관도 들르고 그렇게 한 다음에 밭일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씨앗을 얘네가 발동 아니지. 잡화점에서 팔았었죠. 요 잭. 계절마다 자라는 작물이 다르다고 하네. 뭐 그렇겠죠. 알아. 아까 씨앗이 몇 개였지? 열 몇 개였죠? 아, 목초를 좀 심어볼까? 자급자족으로.
3, 4, 4개 정도 심어보면 되겠죠? 따로. 찻잎, 콩, 금, 밀, 벼. 완전 눈농사도 있네. 목초를 당장 40골드 주고 사야 되려나? 필요할 것 같기도 해. 일단은 씨앗을 몇 개 사야 되더라? 아까 4개 샀으니까 6개 사고. 돈이 또 애매하네. 옛날에 치어리딩을 한 적이 있어서 운동에 나름 자신 있어. 좀 의외야? 글쎄요. 그다지? 아주 쾌청한 날이군요. 얘는 매일 이거 하나 보다. 우리 집은 호텔이니까 자고 가도 돼. 너희 부모님 그렇게 생각 안 할걸? <laughs> 과수는, 아, 전에 했던 말이죠. 꽃은 좋아해? 꽃에 대한 거라면 모두 물어봐. 빰. 일단 박물관에 들러서 감정 받아보자. 9시에 오네요. 감정해주세요. 엥? 기증받지 않아서 상품이 없습니다. 와, 내가 기증까지 하고 상품까지 사줘야 돼? 진짜 올리브타운 경제 내가 굴린다. 썩은 물체 과연 뭘까? 동굴 진주. 오, 비쌀 것 같은데? 일단 기증합시다. 자택의 선반 위에 둘 수 있다. 일단 자택에 두고 싶긴 한데 자택이 없으니까. 깨지겠다, 야. 자, 올리브타운 발전에도 보탬이 될 거예요. 그럼 일단 저거 심으러 갑시다. 일은 좀 어떤가? 뭐 그럭저럭입니다. 근데 할머니는 같이 안 나오셨나봐요? 아닌데, 둘이 같이 다니던데. 네? 네? 아, <laughs> 아, 뒤에 딱 붙어 있어서 안 보였구나.
근데 진짜 뭔가 배우자랑 저렇게 나이 들어도 같이 산책 다니고 좀 그런 거 로망이긴 해요. 6칸보다 많은데? 근데 돈이 없어서 다 못 심을 것 같은데? 근데 뭐라 그랬죠? 돈이 없어서 다 못 심을 것 같다고? 아니, 더 못 심을 것 같다고. 네 칸이 비네. 찜찜한데? 아하, 일단 그러면은 100원짜리라도 4개 사오자. 나 이런 거 견딜 수 없어. 아니 근데 이렇게 다른 씨앗을 심어버리면 또 그게 자라는 속도가 달라지니까 딱히 상관없긴 해. 근데 좀 듬성듬성 비는 게 좀 그렇다는 거지. 자, 암튼 씨앗도 샀겠다. 이제 가보자고. 밭을 더 늘릴 수는 있는데 글쎄요. 이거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 오케이, 이제 물 주자. 근데 이게 뭔가 씨앗 단가가 좀 세가지고 생각보다 씨앗을 어떻게 직접 만들거나 할 순 없나? 어렵구만. 20개 다 했고 물 뜨고. 근데 물 주는데도 체력이 꽤 많이 내려가는데? 밸런스가 중요할 것 같아. 워라벨이 아니라 워워벨. 저는 워라벨이 뭔가 궁금해가지고 검색을 해봤는데 그 일과 삶의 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체력이 안정되어 있으니까 작업과 작업의 균형이 필요할 것 같아. 근데 진짜 일과 삶의 균형 중요하죠. 삶이 있어야 일이 있고 일이 있어야 삶이 있는데 또 이제 근로자 입장에선 그런데 고용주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다를 수도 있고.
또 평사원이랑 중간관리자랑 또 다를 수도 있고. 그냥 세대 차이이기보다 이제 입장 차이인 것 같기도 해. 암튼 빠바밤빰. 밥 한 끼 하고. 아, 돈이 별로 없네. 그러면 수프 먹고 갈까요? 옐로 포타주. 아, 스프 먹고 싶다 갑자기. 별로 안 차네 이거는. 곤란하구만. 온 김에 이야기나 합시다. 관광이 아니라 목장에? 독특해서 마음에 드는걸? 가끔 꽃집에 가 린한테 꽃다발을 부탁하면 근사하게 만들어주거든. 꽃집이랑. 관광객인가? 뒤는 아는 사람 같은데? 맞네. 마이키는 커트할 때 긴장해서 얼어버려. 몸이 힘들 텐데. 오, 야곱. 항상 불평만 늘어놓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난 사실 게오르그 선장님을 존경해. 본인 입으로 얘기할 만한 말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본인이 저렇게 얘기하는 거랑 딱 옆에서 보던 사람이 사실 저놈이 저래 보여도 게오르그 선장님을 존경해 뭐 이러면 그거랑은 좀 뉘앙스 많이 다르잖아요. 좀 진정성 없어 보여. 자, 아무튼 마을 주민들의 의뢰 수액 5개가 좀 만만한데 돌멩이 30개, 원목 10개. 원목 10개가 제일 편할 것 같긴 한데 피조개 2개. 이거를 그냥 받아서 주는 거면 좋을 텐데 번거롭게 해놨네. 그러니까 한 번에 처리하려면 저런 아이템을 대량으로 들고 다녀야 되는 거잖아. 그건 좀 번거로울지도? 음은 뭐 그냥 저냥 뭐 비슷하죠. 다들 일은 할만하냐고 물어보네. 왠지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면 나무 10개, 돌 30개, 수액 5개. 그럼 일단 겸사겸사 수액으로 해보자. 원목으로 할까 그냥? 수액 3개 있긴 한데 수액 2개만 더 나오면 되죠? 원목은 아무래도 가공에도 쓰고 재료로도 들어가니까 수액도 아마 그렇겠지? 근데 당장은 쓸 데가 없으니까 일단 소비를 하자고. 모아놓는 게 나을래나? 애매하구만.
아, 맞다. 여기 다람쥐 집이었지. 헐, 미안. 다른 나무를 캐야겠는걸? 근데 수액이 나오는 나무가 따로 있나? 한 개도 안 나오는데? 수액 딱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허허, 랜덤인가? 어? 여기 뭔가 이파리가 다른 나무가 있는데? 캐볼까? 아이고. 와, 단단해. 11번? 와, 밑동도 단단해. 이건 나중에 합시다. 기력이 너무 소모가 크다. 아마 도구 업그레이드하면 좀 쉬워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빨리 업그레이드가 필요해질 줄은 몰랐는데 곤란하구만. 자, 그럼 일단 돌이랑 나무 있으니까 가지고 완료하러 갑시다. 수액은 못 모았는데 관광객이 더 늘면 친구도 많이 만들 수 있겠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렇게 관광지에서 친구가 생기는 경우도 있겠죠. 마음이 잘 맞는다거나. 자, 원목 10개. 오, 300골드나 주네? 어라. 그 중에 하나만 되는 거구나. 마을 주민의 의뢰는. 그냥 골라서 아무거나 하면 되겠네. 수분 담당. 밭에 물을 50번 주자. 철광석 좋죠. 가방 가득. 아이템을 100개 얻자. 아! <laughs> 가방 가득 보상을 받는데 가방이 가득 찼어. <laughs> 타이밍 너무 좋은데? 아무튼 받을 수 있는 게 여러 개 있는데 일단은 뭐 이건 언제 받아도 상관없는 거긴 하니까 받을 수 있는 것만 받읍시다. 빠바밤빰. 그러면 인벤 정리하고 좀 일찍 자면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보자. 일단 상자가 용도별로 좀 나눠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근데 그렇게 많이 뭔가 종류가 나온 게 아니어가지고 일단 가공품용으로 상자를 구분해서 하나 놓고 좀 나눠서 쓰면 될 것 같아. 일단 철괴를 만들고 저거 나오면 이제 도구 업그레이드 좀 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얘를 어디에 둘까? 여기다? 아, 좀 길가에 딱 걸쳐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데. 근데 여기밖에 놀 데가 없다. 64, 24. 64, 24. 아, 똑같네. 외형만 다른 거구나. 물은 다 줬고 해변가에 뭐 있네. 피조개 한 개. 아, 한 개 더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내일 돌아보면 한 개쯤은 나오겠죠? 피조개 없네. 뭐 내일 두 개 나오겠지 뭐. 아, 그 꽃씨 받은 거 땅만 갈아 놓을까? 9개, 9개였나요? 오, 안 되겠다. 쓰러질 것 같다. <laughs> 들어갈게요. 자, 잡시다. 드르렁. 와, 순무 2020원? 꽤 돈이 되네. 야, 이거저거 많이 팔았더니 그래도 돈이 좀 모이네요.